할 때 지갑으로 빼, 빼면 돼요. 단 항상 오천 불을 좀 여유롭게 놔둬야 돼요. 왜냐하면 시장이 반대로 가버리면 이게 뚝 떨어져 버리면 위험해지죠. 그래서 항상 오천 불보다는 조금 여유있게 놔두면 좋고, 그 다음에 오천오십 불하고 오십 불 빼보면요, 해외 송금 수수료 더 들어갑니다. 그래서 최소한 한 천 불 정도 될 때 빼는 게 그나마 송금 수수료가 덜 된다. 그리고 이건 뭐 국제 관련이니까 아셔야 되고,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, 이 돈이 엄청나죠. 이거를 베이직 들어간 사람들에게만 지급합니다. 이제 요거 집중적으로 설명할게요. 요게 제일 중요하니까. 자, 첫 번째, 내가 들어온 다음에 우리 사장님 오늘 처음 오신 분 이정숙 소개를 하세요. 어떻게 됩니까, 관계씨?
동네 이웃 동생.
동생. 그럼 동생분이 이 사람 소개를 왔죠. 자, 요런 구조인데, 요렇게 쭉 가니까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이, 아, 요거 이상한, 나는 사람을 소개할 실력이 없는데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. 그런데 재밌는 게요, 저는 한 계정부터 계속 커가지고 지금 한 사백육십사 개 정도 됩니다. 돈 번 분이 원금 벌면요, 수익을 또 만드니까 계정을 또 만들 확률이 매우 높은 게 우리 회사입니다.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게 자동적으로 커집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사장님이 이제 이 사장님이 소개시켜 줬다고 사장님 수익을 가져간 게 아닙니다. 어떻게 되냐면 여분들은 회사랑 계약이 돼요. 계약이 돼서 한 구좌당 이백이십 불, 두 구좌는 사백사십 불 이렇게 뗍니다. 회사 수수료 뗐다가 요걸 모아놨다가 여러분들이 다단계 보면 요 만 오천 불 들어오면 좀 불법 다단계 보면 요거 가지고 추천수당 일 대 이 대 주고 후원수당, 매칭수당 이건 없어집니다. 내 밑에 없으면 죽습니다. 그 다음에 물류 다단계는 요게 내가 필요 없는 무슨 뭐 무슨 해나 뭐 이런 거로 돈 있는 게 아니라 뭐로? 물건으로 바뀌면 저는 안 합니다. 우리는 바깥에 여유자금이 위치만 바뀌어 여기에 수익이 더 날 수 있던 수익이 손실이 날던 여기 그대로 머물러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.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. 우리 금감원 조사받을 때도 이걸 조사관도 이해 못해가 도대체 이게 이런 게 말이 되냐고 내가 어지간하면 교육 좀 듣고 하시라니까 자기 다 안 돼. 일 년 동안 조사를 다 해야 돼. 보상 구조를 가지고 이걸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, 아, 그게 그런 겁니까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 수당을 주는 건 일전도 없습니다. 어디에서? 회사가 가지고 가는 수수료 가지고, 자, 그럼 어떻게? 이분, 이분 도와줄 확률이 매우 높죠. 그래서 이분 거 뺏어가는 게 아니고 회사가 고생하셨다고 이분이 오천 불이면 회사가 매달 이분에게 오 불 줍니다. 요 밑에 요분은 또 내가 도와줬으니까 요분은 만 불은 요분에게도 십 불, 요분에게도 십 불.
만 오천 불은 여기도 십오 불, 여기도 십오 불, 여기도 십오 불 이렇게. 그래서 십육 대당 최소한 오 불씩, 그래서 팔십 불을 이렇게 딱 책정했는데 저게 밑에가 다섯 구자면 이십오 불씩 올라옵니까? 이런 구조로 보상 구조가 짜졌다는 거 이해하셨죠? 그래서 이분 게 아니고 회사가 가지고 갈 수수료 가지고 지급한다는 게 특징이다. 그래서 뭘 뭣도 모르고 그분들이 그래서 혹시 방판법 아니냐 하긴 내가 그래서 대한민국 방판법은 하위 매출소득 위로 올라가는 거 맞죠? 근데 이분 매출소득이 아니고 회사의 수수료 가지고 지급한다니까? 어, 내가 알고 있는 게 그거 아닌데 알긴 뭐가 아니야 이건데. 그래, 그, 그런 우스운 일이 있었습니다. 그런 구조라는 거 정확하게 이해하시고. 자, 그러면 이것도 조건이 있습니다. 내가 들어온 다음에 우리는 추천 수당이 일도 없습니다. 추천한다고 뭐 여러분들 그냥 나중에 대수만 좋아지는데, 내가 내 아바타를 만들든 내 가족이나 친구를 소개하든 요건 다 추천 수당은 없지만 전산상 추천 숫자가 들어갑니다. 그런데 내가 들어온 다음에 내가 바빠서 한 명도 추천 못해도 아까 스폰서도 자기 아바타만 이런 조직이면 조직이 늘어날 확률이 매우 높죠. 그래서 내가 하나도 못해도 자기 하부에 A, B, C, D, 이 전체에 일, 이, 삼, 십 대까지 작게는 오 불에서 이십오 불까지 매달 올라오는 게 롤업 수당 특징입니다. 자, 그런데 대구에는 이제 오십 대 중반, 후반, 육십 대 초중반이 제일 회원이 많습니다. 그래서 딱 들어와서 한 두 달 지나면 딱 어떻게 되냐면 아들, 딸, 사위, 며느리가 쫙 들어옵니다. 본인 아바타 그죠? 그러면 내가 내 아바타를 만들든 내 가족을 추천하든 한 계정 추천하면 십일 회까지 오 달러 줍니다.